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 토크입니다. 자, 최근에 주식시장을 보다 보면요, 주가 지수는 재미없게 흘러가곤 있습니다만 종목 단위에서 흥미로운 현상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나 주식들 섹터를 구분해서 어떤 종목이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이렇게 쭉 보다 보면요, 과도하게 쏠렸던 그러한 종목들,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상대적으로 좀 힘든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반대로 투자자들에게 관심을 받지 못했던 그러한 종목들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살펴보다 보면요, 우리가 차기 주도주가 어디에서 나올지 한번 그림을 그려볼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오늘 증시 토크에서는 이 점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차기 주도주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한 가지 부탁 당부드립니다. 오늘 증시 토크는요, 절대 특정 종목이나 업종에 대한 매매 의견이 아닙니다. 매매 의견 절대 아니니까요. 투자에 유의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혹시나 노파심에 이야기 드리는 것입니다. 자, 최근에 업종과 종목 단위에서 특이한 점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못난이 업종, 꽤 오랫동안 몇 년 동안 관심을 받지 못했던 업종들이 올라가고 있고, 반대로 꽤 오랫동안 투자자들에게 관심받았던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큰 하락을 만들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보험업종이 요즘 군계 1악입니다. 자, 올해 들어서 보험업종 같은 경우에요, 한 10% 정도 업종지수 상승률을 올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올해 종합주가지수가 10% 가까이 하락했던 것을 감안해 본다면 정반대의 분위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요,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보험업종 관련해 가지고는 야, 여기 몇 개 무너져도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돌았을 정도입니다. 자, 왜 이런 이야기가 몇 년 전에, 특히 이게 아마 제 기억에 2010년대 초중반에 집중적으로 나타났었는데요. 그때 당시는 어떤 현상이 있었냐면 시장 금리가 줄줄 빠질 때였습니다. 금리가 이렇게 쭉 빠지게 되니까 어떤 일이 있었느냐. 보험업종 같은 경우에요. 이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은 노하우, 지식입니다. 이야기를 드리자면, 여러분들도 보험을 많이 가입해 보셔 아시겠지만, 보험 같은 경우에는 수년 또는 수십 년 뒤에 돈을 받는 거잖아요. 내가 죽거나 뭐 수십 년 뒤에 뭐 큰 병을 치렀을 때 목돈을 받게 됩니다. 자, 보험사 입장에서는 이게 뭐가 되죠? 부채가 됩니다. 예, 수십 년 뒤, 수년 뒤에 부채예요. 그런데 금리가 하락하는 시기에는 이 부채의 가치가 높아지게 됩니다. 금리와 채권이나 부채의 가격은 서로 역의 관계가 있어요. 시장 금리가 하락할 때는 예, 특히나 이게 장기 부채 성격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급금, 예, 보험 고객에게 주어야 될 예, 보험금 같은 경우 이게 장기 부채 성격이 있어서 금리가 떨어질 때 엄청나게 부채가 커지게 됩니다. 보험사 같은 경우 이러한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2010년대 중반 어느 날 보험사, 특히 그 장기 그 보험금이 많은 생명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더 큰 예, 가치평가 하락이 있었습니다. 뭐 이렇게 따져봤더니 뭐 자기 자본이 없더라 이렇게 평가받는 보험사들도 있었을 정도예요. 급기야 2007년 최고점 대비해서 보험주의 업종지수 상승률은 4분의 1 토막이 났었습니다. 그리고 투자자들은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물론 어느 시점부턴가 야, 이거 저퍼 아니야? 이거 고배당 아니야? 이거 너무 심한데? 뭐 이런 이야기들이 들려왔지만 투자자들과 시장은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장금리가 요즘 꾸준히 올라가고 있죠. 여기에 워렌 버핏께서도 보험주를 좀 사랑하신다라는 뉴스가 등장하기도 하다 보니까 최근에 보험주가 갑자기 뜨고 있는 분위기인데, 생각해보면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예, 뭐랄까 투자자들이 과도하게 괄시하고 지켜보지도 않던 그러한 섹터가 바로 보험업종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요게 작은 힌트 일단 우리 생각해 보겠고요. 두 번째로는 투자자들이 과도하게 몰리면서 이게 아이러니하게 그 순간에 고점을 형성한 케이스입니다. 대표적인 케이스가 삼성전자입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을 대표적인 케이스로 들 수 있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 2020년 동학개미 운동 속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사랑하시는 종목으로 급부상했죠. 특히 작년 2021년 1월에서 3월 사이에 개인 투자자의 엄청난 매수세 속에 삼성전자의 주주수가 550만 가까이 됩니다. 대략 550만 가까이 돼요. 이 중 거의 대부분이 개인 투자자라는 것을 감안해 본다면은 뭐 거의 절대적인 수. 개인 투자자 인구가 1,400만 가까이 되니까 <laughs> 주식 투자자 중 3분의 1은 삼성전자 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거의 뭐 국민주가 됐습니다. 그만큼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된 이후에 아이러니하게도 그 이후 주가가 재미없게 흘러갔습니다. 자, 이러한 현상은 과거에도 그랬고 최근에도 셀트리온에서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죠. 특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2010년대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사랑하신 종목이었고 개인 투자자분들의 주주 연합이라고 해야 될까요? 주주 모임, 여기가 정말 체계적으로 잘 되어 있었어요. 예, 강성 주주분들도 많았고요. 그래서 2010년대 주가가 수십 배 오르면서 정말 화려한 랠리가 이어졌죠. 그런데 그 피크가 일단 찾아온 게, 첫 번째로 찾아온 게 2018년이었습니다. 요때 당시 그 코스닥 ETF 신탁, 예, 코스닥 150 ETF 신탁 이런 걸로 해서 뭐 펀드 자금도 들어오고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수세 확 들어오면서 2017년 말부터 해서 2018년 초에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이 즈음이 이제 뭐 셀트리온이 코스피로 이전한다 뭐 이런 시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그 후에 주가가 제법 오랜 기간 힘이 빠졌는데 이건 좀 과하게 편해서 반토막 이상 그때 당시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자, 그 후에 2020년 코로나 사태 후 동학개미 운동 속에 주가가 급반등했지만 작년 초에 삼성전자의 개인 투자자가 몰린 것처럼 셀트리온에도 제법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를 하셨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 지인도 주식 투자 통 안 했던 지인인데 셀트리온에 투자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정도였습니다. 자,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투자자분들이 몰린 후에는 주가가 좀 힘없이 흘러갔죠. 자, 이러한 현상이 과거부터 해서 현재까지 모든 투자 대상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철저하게 소외되었던 업종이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상하게 그 후에 주가가 악재가 나와도 견조하고 오히려 작은 호재에 주가가 튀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고요. 한편 화려했던 종목들, 야, 이 종목이 정말 빛을 발한대 하면서 뭐 경제 채널, 뭐 뉴스, 그리고 여러 가지 분석 리포트들로 쏟아졌던 그러한 종목들 같은 경우 오랜 기간 좋은 소식이 나와도 이상하게 주가가 힘이 없고 나쁜 소식 나오면 훅훅 꺼지는 이러한 현상이 나타났었습니다. 자, 이러한 과거 선례를 보게 되면요, 우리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투자 교훈을 얻을 수 있는데요. 특히 작년 하반기 이후 자, 중급 하락장을 거쳤잖아요. 지수가 20% 빠지는 중급 하락장을 거쳤어요. 이렇게 중급 하락장을 거치면 주도주의 모멘텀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투자자들이 이제 콩깍지를 벗었다라고 해야 될까요? 딱 현실을 보게 돼요. 아, 모멘텀 있을 때는 뭐 모든 게 다 아름다워 보여요. 뭐 연애 처음 하던, 하는 그 연인들처럼 콩깍지 씌울 때는 모든 게 다, 말이 되고 그렇게 보입니다만, 콩깍지가 사라지는 순간, 모멘텀이 사라지는 순간 현실이 보이게 됩니다. 아니, 이거 뭐 주가 상승할 때는 뭐 요만큼의 성장에 대해서도 와, 이거는 더 큰 도약을 위한 뭐 이런 거야 라고 해석하지만, 모멘텀이 사라진 후에는 실망스러운 성장에 대해서 야, 이거 뭐야, 이거밖에 못해? 그래서 투매를 하게 되는 원인이 되게 되죠. 한편 오랫동안 소외되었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실망할 거 다 <laughs> 실망했기 때문에 실망 실망 다 했음, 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느냐? 이 회사가 좋은 소식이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워낙 오랫동안 주가가 눌렸다 보니까 나쁜 소식이 오더라도 주가가 더 이상 내려가지 않습니다. 강한 하방 경직을 가지고 있어요. 오히려 작은 호재가 등장하게 되면요, 투자자들이 현실을 보게 되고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모멘텀이 붙기 시작하면은 눈에 콩깍지가 <laughs> 쓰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자, 이렇듯 주도주와 그리고 대장주는 돌고 돌고 돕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차기 주도주가 무엇이 될까, 그것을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께서 한번 찾아보시는데, 어떻게 찾아보느냐, 지금 막 시끌벅적한 그러한 종목이 아니고요. 조금 뭐랄까 살짝 뒤에서 소외받은 종목들에서 한번 찾아보세요. 아, 지금 막 이슈화되고 막 뜨고 있는 이게 답이 아닐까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보통 대장주나 주도주라고 하는 것은요, 사후적인 결과물입니다. 사후적으로 몇 개월 동안 봤는데 와, 이게 시장의 주도주야. 뒤늦게 그렇게들 판단하는 것이죠. 오히려 소외된 곳에 포트폴리오를 꾸려놓고 있으면 그 종목들 중에 뭐 전체 다 올라가면 좋겠지만 그 중에 몇 개만 슉슉 올라가더라도 여러분들의 장기 성과는 크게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러한 점을 생각하시면서요, 여러분들 한번 지금 현 시점에서 소외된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한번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쩌면 이미 여러분들 중에 상당수는, 우리 시청자님들 중에 상당수는 요즘 흥미진진한 주가 흐름을 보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나 이거 소외돼서 사놨는데 얘 왜 이러지? <laughs> 왜 이러지? 예, 아마 많이 계실 거예요. 계신 분들, 예, 댓글로 자랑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한 주 증시토크와 함께 성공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